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장면 현실이 아닙니다. 전부 가상입니다. 바로 엔비디아의 아이작이라는 시뮬레이션 플랫폼 속에서 로봇이 문을 열고 계단을 오르고 물건을 집는 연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 기술이 바로 엔비디아의 두 번째 점프, AI 반도체 이후에 진짜 모멘텀 아이작입니다. 아이작은요, 말하자면 로봇판 알파고입니다. 바둑의 알파고가 수십만 판의 기보를 시뮬레이션 하면서 실력을 키웠듯이 아이작은 로봇에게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수십만, 수백만 가지가 넘는 상황을 가상 시뮬레이션에서 학습시킵니다. 문을 여는 거, 계단 오르는 거, 물건 잡는 법, 넘어졌을 때 일어나는 법, 여러 가지 환경과 상황을 수십만 가지로 바꿔가면서 반복 학습한 후 그렇게 훈련된 데이터가 로봇의 두뇌 AI에 들어가면 로봇은 현실에 나오자마자 마치 경험 많은 인간처럼 움직이게 되는 거죠. 엔비디아는 이 로봇 플랫폼 아이작 플랫폼을 통해 AI가 들어간 휴머노이드의 두뇌를 가상에서 먼저 훈련시키는 생태계를 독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AI 반도체로 AI 시대의 일막을 지배한 엔비디아는 이제 로봇의 두뇌 학습에 필요한 로봇 훈련장을 통째로 만드는 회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놀라운 아이작 플랫폼을 현실의 로봇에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깊이 적용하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현대차의 자회사 보스턴 다이내믹스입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엔비디아와 손을 잡고 차세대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 지금 보이시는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엔비디아의 초고성능 AI 칩 제슨 토르를 탑재합니다. 게다가 단순 탑재가 아닙니다. 아이작을 활용해서 아틀라스의 AI를 훈련시키고 로봇의 조작성과 이동성까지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즉 엔비디아가 만든 로봇 훈련소 전체를 풀세트로 지금 쓰고 있는 거죠. 정리하면 엔비디아가 구축해 놓은 가상의 로봇 훈련소, 이 생태계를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실전 파트너가 바로 현대차의 자회사 보스턴 다이내믹스입니다. 오늘 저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연결되어 있는, 더 나아가 엔비디아와도 긴밀하게 엮여 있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관련주 탑3 종목을 여러분에게 소개할까 합니다. 첫 번째 소개할 종목은 로봇의 두뇌 클로봇입니다. 자, 여러분, 로봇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단순히 기계만 관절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이 로봇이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앞에 뭐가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요런 거를 인식하는 두뇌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근데 로봇의 이 두뇌를 만들어주는 회사가 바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입니다. 클로봇은 국내 로봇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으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공식적인 협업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특히 이족 보행 로봇 아틀라스, 아까 보셨죠? 그리고 사족 보행 로봇 스팟, 요런 애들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클로봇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로봇이 공장이나 물류창고 안에서 사람 없이도 혼자서 경로를 파악하고 장애물을 피해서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핵심 기술을 공급하는 겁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공식 영상에도 나오는 문구 Powered by 클로봇이라는 문구가 있어요. 이 문장 하나만으로 클로봇이 얼마나 기술력이 뛰어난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 전문회사가 아닌 소프트웨어 중심의 로봇 기업이라는 점에서 단순히 일회성 테마가 아니라 중장기 로봇 산업 생태계의 핵심 주체로 주목할 만하고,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수혜주로서 부족함이 없는 그런 종목이다 보시면 됩니다. 또한 향후 현대차뿐만 아니라 쿠팡, CJ, 삼성물산, 로봇 물류 자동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가 필요한, 자율주행 로봇이 필요한 국내 기업들과의 협업 가능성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회사 괜찮다고 볼 수 있고, 차트만 봐도 얘는 좀 티가 나는 게 뭐냐면, 자, 차트 볼게요. 얘는 그동안에 수급이 많이 안 들어왔었던 종목입니다. 그동안 좀 잠잠했던 종목인데, 근데 이 차트를 조금만 자세히 보면 중간중간에 요렇게 중간중간에 평소 거래량은 적은 종목이에요. 이렇게 조그만 종목인데 그래도 중간중간 세력이 주포가 이렇게 크게 크게 한 번씩 매수를 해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한번 올리고 실패하니까 또 이렇게 슬슬 냅뒀다가 또 한번 올려보고 실패하고 또 한번 올려보고 실패하고, 근데 이번에는 한번 올려보니까 추세를 타니까 쭉 말아 올렸다가 여기서 조금 챙기고 이렇게 또 밀어버렸는데, 또 한번 오늘 이렇게 오늘 보면 또 한번 이렇게 상승이 한번 쭉 한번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이건 뭐냐면 이 종목이 괜찮은데 계속 세력이 여기 테스트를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스트를 계속 끝내고 결국엔 제대로 쏘아 올릴 그런 시기가 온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수를 해주고 있고, 그럼 이거는 결국에는 요렇게 물량을 모으고 사실 큰 그림에서 한 요 정도에서 박스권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계속 물량을 모으다가 어느 순간 미친 듯이 쏘아 올릴 때가 올 겁니다. 로봇 테마가 아직 본격적으로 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로봇주들은 사실 전체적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좀 모아가는 경향이 좀 있는데, 특히나 클로봇 같은 경우는 회사가 괜찮다 보니까 소프트웨어 전문 회사이고, 그리고 오늘 계속 강조했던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거의 뭐 직접적인 수혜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세력들이 좀 공을 들여서 주포들이 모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은 차트 모양이다 기억하시고 관심 가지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눌려주면서 지금 위치도 괜찮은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이제 다음 내용 이어가기 전에요. 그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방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초대해 드리려고 합니다. 내일부터 당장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잠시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개인 투자자 분들을 보면 단타 매매가 유독 어렵게 느껴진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그 부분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요 단타에서 힘들어하는 가장 큰 이유는 매번 타이밍을 놓치거나 제대로 된 종목을 잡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그 중에서도 이 종목 선정이라는 고민 제가 쉽고 명확하게 풀어 드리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도움을 드리느냐? 제가 현재 꾸준히 운영 중인 100% 무료 종가 베팅방에 여러분을 초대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방에서는 매일 장 마감 전에 종가 기준으로 주목할 만한 종목들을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언제였냐면요, 바로 7월 9일입니다. 이날 제가 장 마감 직전에 이뮨온시아, UNAI 그리고 해성 이렇게 세 종목을 종가 공략 종목으로 선정해서 안내 드렸습니다. 과연 이 종목들이 다음날 어떤 흐름을 보였을까요? 실제로 상승이 나왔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이뮨온시아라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시장이 계속해서 좀 좋아지면서 이제는 바이오 종목들까지 밑에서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 종목도 그런 시장의 바뀐 흐름을 보고 과감하게 드렸는데 얘는 얼마 정도 수익이 나왔냐면 이뮨온시아 봅시다.
이뮨 온시아 이렇게 보면은, 자, 보시면 이 종목 고가 기준으로 플러스 26%까지 수익이 나왔으니까 뭐 아주 하루 만에 불기둥 수익을 제대로 먹은 그런 케이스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루 만에 26% 수익, 요건 정말 축하드리고요. 두 번째로 드렸던 종목이 UNAI라는 종목입니다. AI 종목들이 신정부 들어서 급등을 했다가 눌렸다가 최근에 다시 올라오는 분위기죠. 오늘 마침 엔비디아 호재도 있고 해서 급등했는데 얘는 얼마 정도 수익이 좀 나왔냐면 UNAI 봅시다. 자, 보시면은 이 종목 오늘 많이 올랐네요. 오늘 18% 정도 올랐습니다. 18% 정도 올랐으니까 이것도 급등 수익을 제대로 드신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 여러분, 제가 종가 베팅 종목을 드릴 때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의 흐름과 오르는 테마의 흐름을 선제적으로 예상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급등 수익을 먹는 결과가 나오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요 태성이라는 종목입니다. 유리기판 테마죠. 우리 시장 이제 반도체도 수급이 살살 들어옵니다. 그래서 드린 거고, 얘는 좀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엄청나게 급등이 아니어도, 저 보시면 엄청나게 급등은 아니어도 오늘 그래도 잘 올랐네요. 그래도 9% 정도 아주 준수하게 올라주면서 급등 수익을 먹었다. 이렇게 하루 만에 무난하게 수익을 먹은 그런 케이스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7월 9일 안내드렸던 세 종목 모두 다 다음날 강한 흐름을 보이면서 엄청난 수익 구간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운이 아니라 시장의 흐름과 수급, 무엇보다 재료, 이슈를 정밀하게 분석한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수익들을 쌓아갈 수 있는 100% 무료 종가 전략방, 여기서 제공되는 종목들만 좀 잘 따라오셔도 여러분들이 무엇을 사야 할지 이런 고민은 많이 줄어드실 겁니다. 그리고 잠깐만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딱 하루에 세 종목만, 많이도 아니고 세 종목 매수해서 종가 기준으로 100만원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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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매수했다고 가정을 해 볼게요. 그러면 300만원 가지고 하루에 10%씩만 수익이 나면 한 달 기준으로 수익이 600만원 이상이 가능하다는 그런 계산이 나옵니다. 물론 모든 종목을 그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확률 높게 여러분들한테 수익 내드리는 거 충분히 보여드렸습니다.
이처럼 매일 검증된 종목들을 종가 전략방을 통해서 꾸준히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런 질문을 주십니다. 저도 이 방에 참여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나요? 요런 질문이죠. 자, 지금부터 그 방법 간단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유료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따라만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401-7704 요 번호로 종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좀 남겨주시면 빠르신 분들은 오늘 안에도 늦어도 내일부터는 바로 종가 전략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요즘처럼 종목 선정이 어렵고 단타가 막막한 시장에서는 이런 검증된 종가 전략방 하나 정도는 꼭 필요합니다. 따라만 해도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기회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010-5401-7704 요 번호로 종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바로 다음 내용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KNR 시스템이라는 종목인데, 종목명을 조금 줄였네요. KNR 시스템인데 얘는 아주 대놓고 나오죠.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부품을 공급한다 라고 나오는데, 얘는 뭐 하는 회사냐면 로봇의 근육 역할을 하는 정밀 감속기와 구동장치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특히 사람처럼 걷거나 아니면 네 발로 걷는 스파처럼 정밀하고 안정적인 움직임이 필수인 로봇한테는 이 로봇의 근육에 해당하는, 좀 더 정확히 하면 근육과 한 관절 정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관절이 더 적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근육에서 한 관절 정도에 해당하는 이 감속기라는 부품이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그리고 KNR은 미국 모션 컨트롤 전문기업 무그와 협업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실질적으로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까 계속 보셨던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이 작동할 때 실제로 KNR에 뭐가 쓰이는 겁니까? 부품이 쓰이는 겁니다. 아주 그냥 대놓고 직접적인 수혜 종목이에요. 더 중요한 거, 올해 10월부터 현대차의 조지아 공장에서 아틀라스 로봇이 이제 실전 투입됩니다. 그러면 대형 생산 라인에 로봇이 계속 배치되고 대량으로 배치되면 KNR의 부품 수요는 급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KNR이 기존의 사업도 좀 잘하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기존 사업도 잘하면서 새롭게 로봇 부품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그런 성장세, 이중성장 구조를 기대해 볼 수 있다 이거죠. 어쨌든 간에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엔비디아의 어떤 실질적인 로봇 협력사로서 모멘텀이 지금 나올 건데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직접적인 부품을 공급하는 그런 회사다. 요거 잊지 마시고 차트를 보면, 그러니까 좋은 걸 알고 누군가는 이미 움직이고 있다라는 게 딱 느껴지는 게, 자, 차트 어떻습니까? KNR 시스템이 사실 그동안은 세력들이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 신정부 들어서 로봇주들이 이슈가 되고 그 로봇주들 천천히 뜯어보니까 이거 KNR 시스템이 알짜인 겁니다. 은근히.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 그 부품을 공급하고 있고 수혜주로 될 수 있고 본업도 잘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거 괜찮은데 이거 잘하면 현대차 로봇 그리고 나아가서 엔비디아 로봇 관련주로도 엮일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드니까 세력들이 급하게 매수를 들어온 게 지금 KNR의 차트입니다. 다시 얘가 현대차 로봇, 엔비디아 로봇 엮일 것 같으니까 갑자기 그동안 관심이 없다가 급하게 최근에 들어온 게 KNR 시스템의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물량을 못 모았겠죠. 요 위로 보내고 싶었는데 물량이 별로 없으니까 일부러 살짝 살짝 이렇게 빼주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 조금 더 물량을 잡던지 아니면 조금 횡보시키던지 그러면서 요 구간 언저리에서 우리가 살짝 관심을 가져두면 횡보하든 바로 땡기든 어쨌든 간에 요 정도에서는 우리가 관심 가질만 하고 여기서 조금 더 쉬는 시간을 갖다가 어느 순간 급등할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좋으니까 그동안 몰랐다가 그동안 몰랐는데 이거 찾아보니까 로봇 테마가 이제 뜰 것 같으니까 세력 입장에서 엔비디아, 뭐 현대차 로봇, 그러니까 보스턴 다이내믹스 현대차 자회사니까 이쪽 현대차 로봇 뭐 그리고 엔비디아 로봇 다 엮일 것 같으니까 급하게 땡겼는데 생각보다 물량이 부족한 것 같아서 일부러 밀었고 지금 이 구간에서 살짝 더 모으다가 언젠가 한번 제대로 튀어오를 그런 시기가 온다. 그런 차트를 가지고 있는 게 KNR 시스템이다 라는 겁니다. 요거 꼭 기억을 좀 해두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종목 보면 그래서 KNR 시스템은 로봇의 근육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클로봇이 로봇의 두뇌를 만든다면 얘는 로봇의 근육, 관절 뭐 이런 걸 만드는 회사예요. 그리고 LG 이노텍은 로봇에 뭘 만드는 회사냐면 눈을 만든다, 눈을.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원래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이나 애플의 부품주로 알고 계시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대놓고 LG 이노텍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협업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최근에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함께 로봇용 카메라 모듈과 3D 센서를 공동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어요. 이게 이제 비전 센서인데, 로봇이 주변을 인식하고 사물을 구별하려면 사람의 눈 역할을 하는, 눈의 역할을 하는 비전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바로 이 눈의 역할을 누가 맡고 있다? LG이노텍이 맡고 있다. 그래서 정확한 거리 측정, 빠른 물체 추적, 실시간 피드백 기술, 굉장히 이 정밀한 기술이 들어가고 이 모든 건 고성능 카메라와 센서 없이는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현재 LG이노텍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말고 애플, 테슬라, 메타, 글로벌 이 기업들과도 협력하고 있고, 앞으로 로봇 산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로봇의 눈에 해당하는 비전 시스템의 이 수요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회사가 어쨌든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엮여 있다는 거, 그리고 애플, 테슬라도 그렇지만 무엇보다 뭡니까? 엔비디아랑 엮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만큼 우리가 충분히 접근해 볼 만하고, 특히 LG이노텍 어때요? 실적 좋아요. 실적 좋습니다. 그러니까 잡주가 아니 완전 대기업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실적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내가 로봇주를 하는데 그렇게 위험을 좀 감수하고 싶진 않다, 좀 안정적인 걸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무난한 선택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차트도 보면 참 이 로봇주들이 좋은 게 이미 움직이고 있는 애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자, LG이노텍 어떻습니까? 횡보를 하고 있죠. 계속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오랜 기간 거의 20거래일, 30거래일 동안 오르지 못하는 차트는 이렇게 흘러내리게 되어 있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보시면 여기 박스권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정말 오랜 기간 못 갔기 때문에 어느 순간 이렇게 흘러내릴 수 있는데도 흘러내리지 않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서 계속 수급이 들어와요. 계속 계속 세력이 특히나 어제는 200일선까지 한번 try를 해보면서 미친 듯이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참 희한한 모양이에요. 왜냐하면 오르지 못하고 횡보하는 종목이 그렇게 재미없게 움직이고 있는데 누군가는 미친 듯이 사고 있다라는 건 뭔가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유가. 그건 뭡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로봇주 테마가 올해 대장이 될 거라고 세력들이, 상당수의 세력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고, 제가 오늘 말씀드렸잖아요. 아는 사람만 움직이는 것 같다고. 보스턴 다이내믹스랑 엮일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면서 횡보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다. 그래서 차트 굉장히 좋고 지금부터라도 부담 없이 좀 관심 가질 만한 가격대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가 상당히 좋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오늘 그래서 제가 정리를 좀 해볼게요. 여러분 아까 엔비디아 이야기를 했지만 엔비디아는 이제 단순히 AI 반도체 기업이 아니고요. 로봇의 어떤 두뇌를 훈련시키는 생태계 자체를 만드는 엄청난 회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상의 로봇 훈련소를 가장 먼저, 가장 좀 깊게 활용하는 실전 파트너가 현대차의 보스턴 다이내믹스입니다. 그리고 그 생태계 안에서 저는 오늘 두뇌의 역할을 하는 클로봇, 그리고 근육의 역할을 하는 K&R 시스템, 눈의 역할을 하는 LG 이노텍을 함께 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요 키워드들만 좀 기억을 해도 클로봇, K&R 시스템, LG 이노텍 잘 기억해 두시면 앞으로 시작될 AI 로봇의 대전환 시대, 주식시장에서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대응하고 앞서 나갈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저와 인연이 닿은 시청자분들에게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제 신정부가 출발한 지 한 달 조금 지났는데 저는 결국에 우리 시장 주인공이 있다면 AI 관련주, AI 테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AI 테마 보면 카카오, 네이버 뭐 이런 종목들 전부 너무 올라있죠. 그래서 아, 이제 이거 늦은 거 아닌 건가 싶으실 건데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숨겨진 보석 같은 종목을 발굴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퓨리오사 AI라는 회사 들어보셨나요? 요즘에 국내에서 가장 주목받는 AI 반도체 스타트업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 그냥 기술력만 좋은 수준이 아닙니다. 글로벌 빅테크 메타, 예전에 페이스북이죠. 페이스북에서 무려 1조 원의 인수를 제안했을 정도예요. 그런데 퓨리오사 AI는 그 제안을 단칼에 거절하고 독자 노선을 택했습니다. 그만큼 본인들 회사의 기술력과 성장성에 자신감이 있다는 소리겠죠. 워낙에 시장의 주목을 받는 AI 테마의 대장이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대선 출마 선언 직후에 공식 일정으로 퓨리오사 AI 본사를 방문하신 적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려는 종목은 지금 가장 주목받는 회사 퓨리오사 AI의 공동 투자를 진행한 AI 테마의 숨겨진 보석 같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보면요. 주포가 한 차례 해먹은 이후에 최근에 다시 수급이 요렇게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왜 수급이 들어오고 있겠습니까? AI 테마가 계속해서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 종목 또한 주포들이 모아가고 있는 거겠죠.
AI 테마는 지금 순환매 중입니다. 그래서 자기 차례가 왔을 때 이 종목처럼 에너지를 모아가던 종목은 조만간에 큰 시세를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퓨리오사 AI의 지분 투자를 단행한 기업이 이렇게 행보하면서 에너지를 모아가고 있다면 여러분은 관심 가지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AI 테마의 새로운 대장이 될 수 있는 이 종목, 상승의 명분과 강력한 재료를 가진 이 종목 다들 꼭 받아보셔서 수익 내시길 바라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010-5401-7704 요 번호로 간단하게 폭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숨겨진 AI 대장 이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5401-7704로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